음,
자, 우리 이거 밑에를 살짝 빼먹었네요. 이거.
우와.
자, 이거 그냥 한번 뭐 학교 선생님이 요 단어를 안 썼으면 그냥 가면 돼. 자, 근데 한번 그래도 있으니까.
네,
자, 전문가들은 용어를 사용한대. Foundation species, 그다음 umbrella species 같은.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파운데이션은 기초야, 기초, 토대. 토대종. 그리고 umbrella species. Umbrella가 뭐예요?
우산.
우산, 우산종. 이런 용어들도 사용한대. 그죠? 우산은 왜 그럴까?
지켜주는 거?
이게 덮으니까.
아닌가?
그죠? 그래, 뭐 지켜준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파운데이션은 뭐 토대 이런 거니까. 그죠?
네.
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온라인으로 조사해보고 친구랑 얘기를 해보래요. 해봐. <laughs> 자, 그 다음에 120페이지예요. 120페이지는 우리가 했었어요. 근데 요 부분이잖아. 그지? 자, 요거는 본인들이 읽어보면 돼. 자, 플랜트. 자, 뜻이 여러 두 가지 있네요. 두 개 나왔네요. 하나는 식물이란 뜻이고, 그죠? 위에. 밑에는 빌딩 팩토리. 뭐예요? 공장이란 뜻이에요. 공장. 그지? 플랜트가 그런 뜻도 있어. 자, pose. Pose가 뭐예요? 1번은 어떤 뜻이에요? Particular way of standing or sitting. 서 있거나 앉아 있는 특정 방식.
자세,
그 자세, 포즈 취해 이럴 때 그 포즈죠? 자, 밑에는 to present a danger, problem, difficulty. 위험, 문제, 어려움 이런 것들을. 자, present가 동사로 뜻이 뭐야?
제,
선물을 주다.
하다. 주다.
그지? 그래서 보여주다, 제시하다. 그래서 이때는 포즈가 제시하다, 문제를 제기하다 이런 뜻이었잖아요.
제시야.
그죠?
네,
기억 하나도 안 나요? 공부해야 돼요, 공부.
나요.
자, term. 자, 첫 번째는 뭐예요? 어떤 생각이나 이런 걸 묘사하는, 묘사하는 사용되는 단어. 이게 용어죠, 용어. 그 다음 밑에는 fixed period of time.
네,
시간의 고정된 기간.
음,
자, 어떤 것이 지속되는. 그래서 뭐 기간. 그래서 학기라는 뜻도 있죠, 학기.
네,
우리 1학기, 2학기 할 때. 알겠어? 자, 그래서 밑에 이거 문제 풀어보세요. 또 문제 해놓고.
선생님, 물 좀 마셔봐요.
네. 이건 근데 시험범위 안 들어가는 거죠.
120페이지 들어간다고 돼 있는데?
진짜요?
어.
아래 것만 들어가는 거 아니야, 저? 아닌가?
아래 것만 들어간다고? 그런 거 안 써 있는데? 그냥 120페이지라고 돼 있는데? 이건 단어니까 요거 여기 아니더라도 다 들어갈 수 있죠.
음, 네.
오케이? 답은
답은,
212예요. 212. 요거 한번 풀어봐. 풀어보면 돼요. 답은 뒤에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밑에도 단어니까 자, 밑에 단어 뜻을 한번 볼까요? 자, have a bad effect 뭐예요?
나쁜 영향.
나쁜 영향을 끼치다, 그죠? 자, such as 예를 들면 뭐뭐 같은. 자, feel free to 뭐야? 자유롭게 뭐뭐 하다, 편하게 뭐뭐 하다. In turn 뭐예요? In turn? 이런 식으로 우리 본문에 다가오는 결과적으로, 그죠?
아니, 결과.
자, 그래서 들어가는 자리는 첫 번째가 feel free to예요. 이 그림상 feel free to. 자, 두 번째 그림이 have a bad effect고 세 번째 그림이 such as예요. 예를 들면 뭐뭐 같은. 네 번째 그림이 in turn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121페이지. 자, 문법 파트. 자, 여기는 우선 뭐예요? Not only, but also 파트죠?
어디서
네.
자, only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just, simply, 그죠? Simply 다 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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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이야, 그죠? 따로 내면 됐어요?
네.
자, 두 번째는 뭐예요? Where. 그죠? 두 번째 문법. 자, where 바꿀 수 있는 거 뭐예요? which 쓰면 뭐 써야 돼요?
인,
In which. 그지? 자, in을 쓸 수도 있고 뭐 at을 쓸 수도 있어. 어쨌든 전치사가 뭐가 와야 되죠? 자, in which라고 썼을 때 이 in이 어디로 갈 수 있어요?
이,
뒤로. 그죠? 자, 그 다음에 where 뒤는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어,
안녕,
완전. 자, which 뒤는 불완전.
란,
얘는 지금 요 문장은 뭐가 없어요?
불안정,
어,
주어가 없죠.
주어,
앞에 선행사가 장소니까 where 이렇게 하는 건 중학교야.
에,
구조로 풀어야 돼요. 구조. 알겠죠? 이게 본문에 있었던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본문에 있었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이거 이 문장 쓰는 거 나왔었어요. 그들이 사는 ecosystem은 remained properly balanced. 이때 remain은 be동사의 개념이었죠? 그지?
네,
자, 그들이 사는 생태계는 적절하게 균형 잡혀져 있었다.
있다,
이제 요 문장 쓰는 거 나왔었다고 해서 서술형으로. 자, 그 다음에 121페이지 밑에 문제 이것도 다 뒤에 다 있어요. 뭐 요거로 나오진 않겠지만 이거 존나 쉬운 거야 지금. 알겠어? 자, 틀린 거 어디에요? Not only인데 but also가 아니라 and also로 썼죠. 이게 but also 써야죠. But also. 그 다음에 또 하나 틀린 거 관계대명사 틀렸겠죠.
나,
관계대명사 어디야? 어디야? 없나요? 지금 그렇죠? 어디죠?
네,
어, 여기네, 여기.
Not only, 여기 only 써줘야 되죠. 그죠?
아,
Only. But also. 자, not only but also에서 also는 생략될 수 있지만 not only는 생략되지 않아.
네.
네.
알겠지? 자, 1, 2, 3. 자, which냐 where이냐 써보세요.
네.
Where?
자, 얘 where이죠? 왜? 뒤에가 완전해. 얘도 where이죠? 자, 오래된 영화가 규칙적으로 보여진다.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완전해요.
주어 있고, 목적 없는데?
11.
수동태잖아. 그죠?
어,
자, 얘는 보세요.
아,
You can reach in half an hour. 한 시간 안에 너는 도달할 수 있어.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불완전.
불완전해.
불완전하죠. 왜?
어디에?
어디에 도달할 수 있는? 근데 어디인데요? 아니죠. reach는 뜻이 자체가 뭐뭐에 도달하다잖아. 그래서 reach at 같은 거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그러니까 얘는 지금 목적어가 없는 거야. 이 목적어가 뭔데? 놀이공원이죠. 그죠? 얘가 선행사니까 여기는 which가 있는 거지. 그지? 이해돼요?
네.
네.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우선은 5가예요. 그래서
쌤, 근데 이거 123페이지도 그거 시험범위라고 나와 있는데.
어,
요거 보내준 거에는 없는데?
123? 근데 이게 정리가 그거 말고 또 있어요.
또 놔줬어? 또 보냈어? 또 보낸 거면 사진 찍어서 한번 보내봐.
네. 네.
이게 121까지만 있어가지고 보람이가 보내준 거에 123이 뭐죠? 교과서를 봐야 되겠어.
여기에는 120이 없고 123페이지가.
그래? 그것도 사진 찍어서 카톡으로 한번 보내봐. 선생님이 만약에 있으면 123이 뭐죠?
네.
이거 왜 우리 안 나와?
그냥 카톡에다가 선생님 보내세요. 그치? 그래서 선생님 비교해보고 있으면 추가해서 하면 되지 뭐.
네.
그래서
네. 혹시 다
우리 반 이거 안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6과 쪽이에요. 132페이지. 자, 이 132페이지도 그냥 워밍업은 그냥 알아서 하는 거 하네. 그지? 요거는 그냥 가볍게 보고. 자, 밑에 볼게요. 자, 이거는 사진 고르는 거 내용 기억나요? 우리 저번 시간에 한 거잖아.
네.
그죠? 어디 갈 거냐 이거였잖아요. 그죠? 자, listen and choose the photo the boy is going to buy. 자, 소년이 살려고 하는 사진을 고르세요. 뭐였죠?
A.
이거 A예요? C 아니에요? C?
이.
산, 산.
산 샀어요?
얘 풍경이 좋다고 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어, 근데 마지막에 이게 더,
마지막에 그래서 차 좋아하지 않냐 그랬는데 산이 풍경이 좋다고.
아, 그,
자, 뭐라고 했어?
자, 여기 있잖아. 이거 잘해야죠. 바다보다 산을 더 좋아해 이거잖아.
산.
그지?
아,
오케이? 그래서 to 이거 보다라는 거 알아두라고 했죠? 잘.
네.
자, 그리고 밑에 거 이거. 자, if you were the boy, which photo would you choose? 네가 그 소년이라면 너는 어느 사진을 선택할 거야? 그냥 알아서 하세요.
네.
아, 이거는 저거니까 이건 자기 의견 묻는 거니까.
네.
그래도 뒤에 다 보고 그래서 이거 표현할 때 어떻게 돼? If I were the boy 이렇게 하면 쓰면 되겠죠? 아니야, 아니야.
어,
혹시 모르니까 써놔. 자, if I were the boy, 그죠? 자, 내가 그 소년이라면 I'd, 이 would를 줄임표시겠죠? Choose the photo of seaside. The photo of the seaside. Seaside가 뭐야?
해변.
해변. 자, 왜냐면 이유는 I prefer to. 자, 뭘 써야 될까요, 여기다?
어,
바다하고 산.
seaside.
여기다 바다 써야 돼, 여기다 바다 써야 돼.
앞에.
앞에,
그죠? 바다, 아니, the sea. 뭐보다? The mountain. 그죠? Mountain. Mountains. Mountains. 이게 보다니까 이거 보다야. 그죠? 이 순서 또 바꿔 써가지고 우울해지지 말고.
음,
자, 두 번째 listen은 그거 여기도 그럼 나오나요? 이거 안 한 것 같은데 여기는?
네.
음악 얘기가 뭐죠? 이것도 나오나요? 그러면? 밑에 것도 나오나? B2도? 자, 6과 있어요 지금? 6과 2페이지, 2페이지 볼게요. 6과 2페이지 여기 안 했네.
난
일단
32년.
이거 찾으세요. Welcome back to Jimmy's Channel.
음,
자, welcome back to Jimmy's channel. 지미의 채널에 온 걸 환영해. Today 우리는 오늘 be going to 뭐뭐 할 거다. 너에게 the kinds of music. 음악의 종류를 말해줄 거야. 자, 뭔가 끝나는데 뭐 나왔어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동사.
그럼 여기 생략된 거죠?
네.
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 이런 거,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야 돼? 음악인데 어떤 음악?
들을?
내가 듣는, 그죠?
아,
뭐 들을 해도 되죠. 내가 듣는 음악의 종류에 대해 너에게 말해줄 거야. As you know, 너도 알다시피 I love listening. 자, love는 ing 와도 되고 to부정사도 돼요. 자, listening to pop music. 팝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해. 팝이 뭐예요? Popular이에요. Popular. 그 대중음악. K-pop. 그죠? 팝. 오케이?
네.
자, however, 그러나 my music preference, preference 뜻이 뭘까요?
선호.
선호. 아까 prefer가 선호하다였잖아요. 그죠? 자, 내 음악 선호는 varies, 다양하다. 이거 아니에요. 이 아니에요. A예요, A. 알겠지? 다양하다. 동사야. 자, depending on, 뭐뭐에 따라. 뭐에 따라? The time and place. 시간과
장소.
장소에 따라. 그죠? 내가 좋아하는 음악 선호는 다양해. 자, in the morning I prefer lively dance music. 자, 아침에는 나 뭐 듣는 거예요? 생생한 댄스 음악을 선호해. 왜냐면 이것은 wakes me up. 나를 뭐 해주기 때문에?
깨우는.
깨워주기 때문에.
깨워주기 때문에. 자, wake me up 나오면 뭐야? Check it out 기억나요? Check it out?
네.
예,
Check it out 내용이 뭐였어? 대명사 할 땐 가운데만 쓸 수 있다.
있다.
기억나 안 나? 야, 이거 wake up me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알아요? 보람이 알아요? 기억나요? 어. 자, 그리고 it gets me ready to start the day. 자, 그것은 내가 하루를 시작하는 걸 준비하게 해줘. 그죠? 자, while I study. 자, 내가 공부하는 동안 나는 뭐 듣는데요? 뭐 듣는데요?
클래식.
클래식, classical, 고전 음악, 그죠? 클래식 음악을 듣는데. 특히 무슨 음악? 피아노 music.
피아노.
특별히. I think. 나는 생각해. 여기 접속사 that 생략된 거죠? It helps me concentrate better. 자, help 무슨 동사?
8, 지각,
준사역.
준사역 동사. 그래서 여기 동사 원형 왔고 help니까 to부정사도 되죠?
원,
자, 그것은, 요 그것이 뭐야? 이 피아노 음악 또는 고전 음악은 내가 뭐 하는 걸 도와준대요. 더 잘 concentrate, 집중하다.
집중해.
그죠? 집중하는 걸 도와준대. 자, music is also a good way. 음악은 또한 좋은 방법이야. 뭐 해주는? To cheer me up.
Cheer up.
나를
응원.
그래, 나를 이렇게 기분 좋게 해주는, 응원해주는, 그죠?
응원해.
자, 얘도 cheer up me 쓰면 돼요, 안 돼요?
안녕.
아니요.
Check it out이죠. 자, when I'm angry. 자, 내가 화났을 때 I listen to loud rock music. 나는 큰 rock music을 들어. 자, when I sad, 슬플 때는 I usually prefer. 자, prefer A to B 나왔네요.
네.
자, 뭐보다? cheerful music보다는 슬픈 음악을 선호해. I wonder. 이때 wonder는 뜻이 뭐야?
나 궁금해.
궁금해하다. 그지? Wonderful의 wonder가 있고 궁금해하다가 있다고 했어요.
네.
자, 나는 궁금해. 자, 의주동이네. What music you listen to? What music이니까 어떤 음악을, 얘가 의문사죠? You listen to. 자, 어떤 음악을 너가 듣는지 궁금해. When you are stressed. 너가 스트레스 받을 때. Please text your music recommendation. Recommendation 뭐예요?
공장?
Recommend. 추천.
추천.
그죠?
아,
추천하다의 명사요. 추천. 너의 음악 추천을 지금 텍스트, 문자로 보내주세요. 이거예요. 그래서
네.
자, 그래서 여기 문제는 뭐 이거 문제는 쉬워요. 위에는 아침에 뭐 듣는다고 했어요? Dance music.
네.
슬플 땐 무슨 음악 듣는데요? 예.
그래서
Sad music.
샌드위.
그죠?
감성적인.
뭐라고?
감성적.
자, 그 다음에 페이지 134페이지.
아,
자, 여기도 워밍업이기 때문에 이건 그대로 보면 돼요. 자, Look at the picture. 그림을 보고 guess, 추측해봐. Which type of technology was used to. 자, be used to 동사 원형은 뭐예요?
유머하고.
하곤, 하곤이 나왔네. 하곤 또 적어줘야 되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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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used to 동사 원형 뭐죠? 뭐뭐 하곤 했다. 자, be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에 사용
사용. 네.
대박.
되다. 자, be used to ing는 뭐뭐에 익숙해지다. 알겠지? 이 세 개는 한 번은 외워줘야 돼요.
네.
박남준 알아요?
아니요.
<gasps> 돌아가셨죠?
뭐 하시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어떤 유형의 기술이 사용되었니? Make each one, 각각의 것을 만드는데. 자, 이거 그래서 학교 그림 보면은 이거 다 TV예요, TV. 백남준 그래서 그 무슨 아트인데?
아,
앤디 홀 같은 거를 무슨 아트라고 하죠?
좀 이렇게 또라이 같은 아트 그런 하여튼간 이게 다 TV예요.
본 적 있어요.
우리나라 백남준 유명한 사람이죠? 그래서 이게 다 TV, 얘는 TV 이용한 거고 얘는 뭐 이용한 거예요?
어,
뭐죠?
사,
홀로그램.
와,
홀로그램.
홀로그램이 뭔지 대충 알죠? 우리 이게 스티커 이렇게 반짝이고 하는 거 그런 거. 얘는 지금 이게 예술 작품이 움직이는 거예요.
음,
알겠죠? 그래서 모션, 움직임을 이용한 거예요.
오,
알겠죠?
네.
망치질 하는 거예요. 이렇게 똑똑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보고 갈게. 자, 그 다음에 134페이지 밑에 자, 들어보고 적어라. 자, 이거 내용 뭔지 기억나요?
네.
뭐예요?
이거 그건데.
자, 주말 어떻게 보냈어? 그랬더니 그 exhibition 갔었죠?
네.
특별한 exhibition. 근데 거기서 뭐가 특징이었어?
막 기술하고
기술과 예술을 합쳤죠?
같이 했어요.
그죠? 기억나요?
네.
네.
음악에 맞춰서 이미지가 막 움직였잖아. 꼭 읽어보고. 자, 그래서 이거 결론. 자, 그 exhibition은 특별했어. 왜? 그것은 combination 이런 거 쓰는 거 나와요.
저
알겠어? 뭐와 뭐야?
예술
Art and technology.
테크놀로지.
그죠? 자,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요거를 그대로 내면 내지 않는다고 학교 선생님이. 그죠? 이 combination 이런 단어 쓰기 내기 좋잖아.
네. 음.
본문에서도, 그죠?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거 뭐 이렇게 그냥 낸다면. 자, 그 다음에 밑에 기억나요? 자신만의 음악 만드는 거?
아, 네.
그죠? 오케이? 그래서 이거 순서 나오는 거죠? 자, 순서 어떻게 되냐면 3, 1, 2.
음,
자, 우선은 음악 장르와 비트, 박자를 선택하고 instrument가 뜻이 뭐였죠?
악기,
악기, 도구,
악기, 악기 선택하고 3번 멜로디와 노트가 뜻이 뭐였어요? 이때는
박자,
음,
음, 박자가 아니라 음정.
음성,
그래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노트라고 해요. 음악에서는. 알겠죠? 그리고 나서 뭐 하래? 꼭 save your work, 저장해라.
저장해라.
그거였지, 그지?
예.
자, 그 다음에 real life action. Real life action 누구 얘기해요? 우리나라 고등학생.
고등학생.
그죠? 여기에 소재 한 단어 뭐예요?
어, 커버 버전.
커버 버전. 그죠? 자, fame on the internet. 인터넷상의 fame, 명성, 유명세, famous의 명사형이죠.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뭐 적으면 돼요?
커버.
Cover, cover 버전. 알겠죠? 자, 여기 한번 읽어보면서 써볼게요. 자, 한국 고등학교 학생이 어떤 학생이에요? Became famous.
famous,
Through her SNS posting. 자, SNS 포스팅을 통해 유명해진 한 고등학생은 appeared on TV show. TV 쇼에 appeared 나왔다, 출연했다.
나와.
그죠? 자, 그녀는 노래 불렀어.
노래를.
The 뭐를, Let It Go의 뭐를?
Song.
Song, the song, Let It Go를, 그죠? 스테이지에서. 그리고 그녀는 말했어. 그녀가 good singer가 되겠다고. 뭐 이런 거 솔직히 너무 쉽네요. 쉽고 괜히 했네. 자, 그 다음에 자, 요 밑에 것도 했었네요. 했던 거, 우리 했었어요, 이거.
네.
자, 그래서 뭐 그냥 한번 가격 보면 되고. 자, 요거 뭐라고 했죠? What makes you say so? 직역하면 무엇이 너가 그렇게 말하게 만드니?
왜 그렇게.
왜 그렇게 말하니? 이거죠?
네.
그래서 요거는 했었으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네.
자, 여기까지가 우선 그 보람이가 보내준 그거거든?
네.
알겠지? 그리고 지연이가 보내준 거에 만약에 이거 뭐 추가되거나 빠진 거 있으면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추가된 건 해주고, 예, 빠진 거는 알려줄게요. 알겠지? 왜 선생님이 이걸 뭐 바꾸고 지랄이야, 이 새끼 귀찮게. 자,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이거 나갈 거예요. 이거 다음 시간에 이거 뭐죠?
아, 모의고사?
몇 차야 이거?
모의고사.
3차 알겠지? 추가 지문 3차시 나갈 건데 요거는 너희들이 준비해 올 거 없잖아. 근데 다음 시간에 뭐 해오냐면 다음 시간에 요 5과랑 6과 기출 문제를 좀 풀어볼 거야.
네.
음.
알겠어?
네.
그러니까 뭐 해오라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은?
공부.
공부해오라는 거야. 알겠지? 한번 쭉 이렇게 읽어보고 오라고.
네.
그래야지 내가 그리고 나서 문제를 풀면 어때요?
잘.
그지? 어, 내가 공부를 제대로 했나 못했나? 어, 이런 거 놓쳤네? 이런 거 알 수 있잖아.
네.
알겠죠? 그러니까 문제를 풀어보는 건 그것 때문에 풀어보는 거니까. 알겠지?
네.
그러니까 그 과정을 반복하면 시험 전날 내가 놓친 거를 타다타닥 사진을 계속 찍어가면서 가는 거라고. 이해돼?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자, 내가 한번 읽어보고 문제를 풀었어. 그러니까 풀려. 그거는 외울 필요 있어요, 없어요?
어.
없죠? 그건 하루 전에 그냥 보면 되는 거야. 근데 한번 쭉 읽어봤는데 어? 오씨, 여기가 안 풀려.
음.
그럼 그거는 체크를 해놔야죠.
하나야.
그럼 그건 시험 전에 뭐 하면 돼?
보면요.
아, 네.
외우는 거죠. 시험 전날에. 그지? 이해돼? 그러니까 그 과정이 많아질수록 뭐 하는 거야?
네.
더 꼼꼼해지는 거지. 선생님이 그 니길니길하게 보라는 게 그거라고. 문제를 하루 전에 막 문제를 막 많이 푸는 게 아니라 하루 전에는 문제를 푸는 게 아니에요. 원래는 정상적으로는.
네.
하루 전에는 뭐 하는 거야? 다시 내용을 내가 보는 거야. 그지? 만약에 내가 공부를 많이 못해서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된다. 문제 푸는 거랑 내용 보는 거랑 뭘 해야 돼요?
내용 보는 거.
내용 보는 걸 해야지. 그래야지 문제를 풀 수라도 있을 거 아니야.
네.
알겠어? 그래서 오늘 수요일이죠.
네.
금요일에는 요거는 모르겠어. 진도를 금요일에 안 나갈 수도 있어. 알겠어? 그리고 와서도 선생님한테 질문할 시간이나 줄 거예요. 그리고 기출문제 좀 풀어볼 거니까. 알겠지?
네.
이거는 금요일에 안 나, 만약에 준이야, 이거 말고 내일 수업 들었어요? 영어?
네, 1교시.
이거랑 관련된 거? 이거 관련된 선생님?
네.
그러면 한 장 더 나가면 이거 다 나갔어? 아니면 다 안 나갔어?
아직 덜 나왔어.
네.
그럼 한 장 더 주면 준이는 내일 이거 갖고 와. 한 장 더 준 것도.
네.
어떻게 왜 이렇게 빨라?
우리 간호쌤 진짜 폭주요.
자, 어쨌든 금요일 날에는 와서 공부할 시간 좀 주고 기출문제 풀어볼 거야. 알겠지?
네.
오케이? 그러니까 시험 범위가 뭐예요? 금요일 날 보는 시험 범위 5과 6과 교과서만, 교과서랑 관련된 거.
5와 6과.
Listen and speak 부분 지금 오늘 한 것까지 다 해서 본문하고 해서, 알겠지? 그거를 한번 공부해오라고. 알겠어? 그리고 공부하다 보면 또 질문할 게 있을 수도 있잖아. 알겠어? 오케이. 여기까지.
네.
와.